안녕하십니까. 오늘 또 제 새로운 장난감이 도착을 해서 언박싱 겸 소개를 해보려고 합니다. 어, 스카이마샬이라는 토이건인데요. 장난감 총. 음, 기본 구성품은 이렇게 들어있고요. 철로 된 표적, 금속 탄피, 금속 탄피입니다. 금속 탄피, 장난감 금속 탄피. 그리고 이제 실물 보이십니까? 이야, 이쁘죠? 음, 일단 외관상 문제는 없고요. 이게 이것도 이제 피젯토이 느낌으로 지금 구입을 한 건데 싱글 액션, 더블 액션 다 됩니다. 당겨서 놓으면 싱글 액션, 방아쇠 앞으로 당기면 더블 액션. 그리고 이 돌아가는 이 부분은 어, 제가 알기로는 베어링이 들어있다고 알고 있거든요, 이 안에. 그래가지고 되게 잘 돌아가요, 이게. 오, 정면 앞쪽은 이렇고요. 옆면 레일은 뭐 아무것도 못 답니다. 규격보다 작아요. 이게 어, 원본 총도 있기는 한데 원본 총보다 사이즈가 작게 나왔습니다. 실총이랑 혼용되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그런 것 같고요. 이게 이제 금속 탄피 앞에 그 버섯탄이라고 여기다 꼽아가지고 쓰는 게 있거든요. 그러면 공이가 눌리면서 튀어나가는 형식으로 발사가 됩니다. 일단 그거 없이 장착을 해볼게요. 약간 러시안 룰렛 식으로 갖고 놀아도 재밌을 것 같아요. 어, 벌써 하나가 뭐가 고장났습니다. 금속 탄피 안에 있는 뭐가 튀어나왔어요.
이렇게 약할 줄이야. 이 금속 탄피 안쪽에 플라스틱으로 된 것들이 있는데 약하네요, 약해. 이, 이거 어차피 그냥 이 탄피 그냥 이렇게 넣는, 넣었다 뺐다 하는 그 재미로 갖고 놀 거라서 굳이 뭐 이게 안에 안 들어있어도 상관없긴 합니다. 기본으로 그냥 갖고 놀아도. 그 외에 원래 플라스틱 탄피, 그리고 이거 버섯탄, 아까 말했던 버섯탄, 그 외에 아무것도 없습니다. 한번 총알을 발사를 해볼까요? 나가는지. 두 발만, 두 발만 해보죠. 자, 정상인 곳에다 꼽습니다. 이렇게 똑 하고 들어갔죠? 하나 더 꼽습니다. 똑 하고 들어갔죠? 두 발만 해볼게요. 두 발. 자, 자, 발사해 봅니다. 여기다 한 발 나갔고 두 발 나갔고. 오, 은근히 파워가 있네요. 나쁘지 않습니다. 음, 공이가 있긴 한데, 어, 멋지네요. 당기면은 안쪽에 이렇게 돌리는 것과 올려주는 것과, 그리고 이 공이, 오, 누르고 있으면 여기가 튀어나옵니다. 이렇게 튀어나옵니다. 이렇게 치면서. 신기하네요. 이 은장으로 되어 있는 걸 사려고 제가 진짜 서치를 많이 했습니다. 로스트빅이라는 곳에서 샀는데 만듦새가 되게 좋네요. 어, 일반적으로 지금 알리에서 파는 거는 은장이 아니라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더라고요. 이 은장 모델 찾기가 힘들었는데 좋습니다. 되게 반짝반짝 잘 돼 있어요. 어, 전체적으로 마감이 되게 좋습니다.
음, 이 정도면 굉장히 좋죠. 만듦새 깔끔하고 전체적으로 한 손에 쏙 들어오고 사이즈가 제가 가지고 있는 총이랑 비교하면은 훨씬 작죠. 이거는 토이스타인가? 토이스타 거 에어코킹 건입니다. 에어코킹. 비비탄 나가는 거, 비비탄 꽂아가지고 쓰는 거. 근데 이것도 지금 위에가 그 메탈이에요, 메탈. 아연 합금이겠죠? 아연 합금 그런 버전인데 이 철컥철컥 하는 소리가 좋아서 그것 때문에 갖고 노는 거예요, 이건. 근데 이 총에 비하면은 훨씬 이쁘죠. 작으면서도 이쁘고 갖고 노는 재미가 확실히 있는 것 같습니다. 이게 더 아, 좋습니다. 제가 이걸 사기 전에 또 구입해서 갖고 놀던 게 이거 작은 거, 이거는 진짜 별거 없습니다. 만 원인가 주고 산 것 같은데 랜덤으로, 랜덤으로 나오는 거였어요. 그 중에서 제일 안 좋은 거 나왔습니다. 생각보다 별로예요, 느낌이. 그리고 두 번째로 산 게 이건데, 이게 가격이 이것도 한 오만 원 돈 하는 건데 이거는 괜-, 괜찮습니다. 꽤. 소리 올렸다 내렸다가 또 할 수 있고, 올려서 돌리는 것도 할 수 있고요. 돌리는 건 좌우로 다 됩니다. 음, 이렇게 생겼어요. 뒤는 이렇게 생겼고, 그리고 뒤가 이게 또 돌아가요. 이렇게 돌아가는데 빠지기도 합니다. 이게, 이게 원래 이런 건지 모르겠는데 그냥 놓고 그냥 이렇게 또도도도독 돌리는 느낌, 이걸로 그냥 사용하는 것 같아요. 이렇게 돌려도 되고요. 근데 이것보단 이거는 이게 메인입니다. 이 소리 또로로.
그렇죠? 그리고 최근에 또 하나 더 산 건 이거 무한 스퀘어. 계속 네모나게 네모를 만들어주는 이것도 다 좋은데 이것도 다 좋은데 너무 무겁습니다. 이것도 지금 알루미늄 합금이라 그랬나? 어쨌든 다 쇠로 돼 있는데 쇠로, 쇠로 돼 있거든요. 쇠. 쇠로 돼 있는데 되게 무거워요. 이렇게 그냥 손으로 들고 이렇게 심심할 때 돌리고 노는 건 괜찮은데 무게가 좀 무거워서, 어, 무거워서 장시간 가지고 놀지 못합니다. 그래서 이거, 어, 그래도 이게 나쁘지 않습니다. 느낌은 손에서 들고서 이렇게 심심할 때 이런 식으로 하면서 그냥 갖고 놀기 나쁘지 않아요. 네, 놀기 나쁘지 않습니다. 이것도 만 얼마인가 주고 샀던 것 같아요. 근데 그 중에서는 이게 일단 제일 심심함을 달래주긴 좋죠. 이거 또로록 하는 소리, 이 소리랑 틀립니다. 그쵸? 그래도 오늘 도착한 이게 제일 재밌는 것 같아요. 재밌을 것 같아요. 심심할 때 손에 들고 놀기 좋을 것 같습니다. 이건 돌리는 연습도 좀 해보면 재밌을 것 같긴 한데, 원래 은장으로 된 리볼버를 사고 싶었는데 뭐 괜찮은 퀄리티의 리볼버가 없더라고요. 근데 그 중에서 이게 스카이마샬 이 모델이, 어, 굉장히 마음에 들었습니다. 은장이어서 마음에 들었습니다. 은장이 아닌 검은색이나 아니면은 색깔 하얀색, 파란색 막 섞인 애들은 좀 별론데 가격이 싸요. 대신에 별론데 얘는, 어, 이게 또 철이거든요. 철. 음, 철제로 돼 있는데 게다가 은장까지 돼 있으니까 훨씬 더 괜찮은 것 같아요. 디자인도 이쁘고 법적으로도 아무 하자가 없죠. 이게 뭐 실제로 발사되는 그런 걸로 개조도 할 수 없게 돼 있으니까. 아무튼 이것도 잘 갖고 놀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심심할 때 이렇게 쌓아가면서 이렇게 돌려가면서, 그러니까 일종의 이것도 피젯 스피너나 피젯토이 용도로 쓰기 좋다, 그 말입니다.
음, 일단 소개는 여기까지입니다. 감사합니다.